가기 싫어졌어. 가지 말까? 한라산 다 막혔대. 그래도 가야겠죠?
랜턴 확인했고 워치 배터리 뺐습니다.
안 사고 버텼던 이 불인제도 사고, 맨날 친구한테 빌렸던 무릎 보호대도 두 짝이나 사고, 새로운 하드쉘도 샀어요. 토렌쉘도 사고, 이건 친구가 선물해준 스패츠. 결국 한라산을 못 가게 돼서 너무 아쉬워요. 어머, 어머, 털이 막 빠지네. <laughs> 이렇게 장갑도 새로 샀거든요. 이런 미니 가방도 샀다고요. 참 그래도 내일 노꼬메 오름이라는 곳을 가려고 합니다. 그런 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뭐 거기는 갈 수 있으려나 사실 잘 모르겠어요.
이번 정류장은 평화로 광명역 입구.
새별 오름에 올려던 게 아니었는데 새별 오름에 와버렸어요. 나 여기 갈 생각이 없는데. 제가 내리려는 데에서 버스가 안 서서 걸어가야 돼요. <laughs> 아, 차 빌릴걸. 여기 지금 제가 한 30분 정도, 40분 왔는데 1시간 반 더 가야 돼요. 그러고 가서 <laughs> 또 2시간 등산하고 또 내려와서 오후에 눈이 많이 온다 그래서 아침 일찍 나온 거거든요. 근데 뭐라 태어났으면 좋겠다. 추워. <laughs> 제설차가 절 덮치고 갔어. 이게 큰 노꼬메고 여기가 작은 노꼬메래요. <laughs> 여기 오는데 어떤, 어? 뭐야? 저 말이야? 뭐야? 이게 말이에요. 근데 말이 <laughs> 전 좀 그런 거 무서워요. 짖는 강아지, 소리 내는 동물을 좀 무서워하는 것 같아요. 지금 살짝 무섭다. 이 모자는 대전 가는 대로 팔아버리겠습니다. 자꾸 이렇게 사람을 고독하게 만들어. 좀 무서운데?
Hi. 야, 제발 울지 마. 제발 조용히 해줘. 싸우지도 말고. 제발, 제발, 플리즈. 넌 말 안, 너 소지. 미안. 애들 안녕. 안녕. 어휴. 이제 엄청 크다. 아, 똥 쌌어? 똥 냄새나. 패딩 벗었어요. 너무 더워. 말 지나갈 때 좀 긴장했더니 땀이 나네요. 오랜만에 사람을 봤네요. 여기서 모든 걸 정비하고 가야겠어. 패딩도 넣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등산 시작했어요. 지금 몇 시냐면 지금 딱 10시네요. 10시 5분. 정말 힘들군. 그래도 사람들이 계세요. 드디어 능선길. 옆으로 이렇게 멋진 광경이 펼쳐져 있습니다. 저게 어딜까요? 저 높은 곳은. 아, 난이도가 힘들어요. 어? 구름이 오고 있어. 눈이 올 건가 봐요. 헐. 장갑, 장갑. 저기 있다. <laughs> Oh my 장갑. 이렇게 잃어버리는 거구나, 사람들이. 여기가 정상인 것 같아요. <laughs> 큰 노꼬메 주변 오름. 아, 그렇군요.
우와, 바다. 오! 바다, 바다. 이따 밤에 바다 보러 가야 가? 갈 수 있나? 어우. 하늘이 맑았다가 흐렸다가 좀 맑았다가 흐렸다가 흐렸다가. 내려오니까 날씨가 엄청 좋아졌어요. 버스 탈 수 있겠죠? 버스가 서야 될 텐데. 아침에도 그 버스 정류장에 있는 시간표대로 보고 올스탑 버스를 탄 거였는데도 노스탑해서 <laughs> 너무 힘들었는데 꼭 제가 가는 정류장에서 버스가 서기를. 제가 오늘 등산객 10명에게 인사하기 챌린지를 했는데요. 거의 한 20명한테 한 것 같아서 기분이 상당히 좋습니다. 어쨌든 오늘 아침에는 상당히 기분이 안 좋았는데 올라갔다 내려니까 기분이 굉장히 좋아졌어요. 그리고 제가 딱 오르고 한 5분 있다가 갑자기 우르르르르 사람들이 와서 오, 참 다행이군 이라고 생각했어요. 약간 차가 한 대도 없었는데 차가 많이 생겼어요. 그리고 여기 우버택시가 오네요. 아, 타고 싶어.
지금 12시 20분이거든요? 좀 빠르게 가서 1시 좀 넘어서 오늘 버스를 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, 아까 어떤 아저씨는 저보고 아니 왜 새별오름에 주차를 했냐며. 그래서 아니 저 차 없는데요? <laughs> 아니 그래도 차를 빌렸을 거 아니야. 안 빌렸는데요? 나도 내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. 어우 추워.
막 이제 정상 올라가서 막 라면도 먹고 이런 계획이 있었는데 커피 컵 안에 커피를 이렇게 넣어놨는데 컵이 굴러가면서 커피가 날아갔어요. 그래서 그냥 뜨거운 물만 먹고 내려온 사람이 됐어요. 그래도 뜨거운 물 먹으니까 좀 괜찮더라고. 엄마가 준 보온병 최고입니다. 제발, 제발, 제발.
이번 정류장은 용문 사거리입니다. 다음 정류장은
상품을 원하는 곳까지 배송해드리는 설렘 배송 서비스를 운영합니다. 주문서 작성을 원하는 분은 승무원에게 말.